그 인주를 들고 저를 때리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아, 진짜?
네. 근데 딱 그 순간 제가 어, 이 사람 때릴 수도 있겠다. 딱 제가 탁 노려봤어요.
얼굴이란 뜻이죠, 가오. 네.
때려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드리는 인생 변호사, 검사 출신 변호사 배한진 변호사입니다.
네, 검사 출신 이고은 변호사입니다. 근데 변호사님, 뭐 인변 이제 탈퇴하세요?
네, 네.
아니, 채널 따로 팠던데?
아니요, 인변은 여전히 계속 하고요. 두 얼굴의 변호사라고 제 캐릭터를 잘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채널을 하나 또 별도로 운영을 하게 돼서 그 채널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두 화면 제가 유알에 넣어놓을 테니까요.
네.
배 변호사님도 단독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저희가 검사들의 수다 시리즈로 검사 때 경험했던 되게 당황스럽고 황당했던 그런 에피소드들이 뭐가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공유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검사로서 당황했던 게 제가 검사 생활 초반 할 때 이십 대 제가 중반이었거든요.
음.
지금도 제가 목소리가 굉장히 곱지만 그때는 아주 그냥 낭랑했어요.
아, 진짜요? 아, 그래서 고은이신가?
낭랑해가지고 너무 그럼요.
어, 어, 음,
목소리가 너무 고와서 제가 그때 어려웠던 게 그때 한참 이제 보이스피싱이라는 게 막 유행할 때였단 말이에요.
음,
검찰 수사관 사칭하고 검사 사칭해서 피의자를 소환을 하려면 전화를 하잖아요. 그래서 어, 여보세요, 누구시죠?
네.
홍길동 씨죠? 여기 뭐 서울 남부지검 몇 호 검사실 이고은 검사라고 하는데요. 언제 좀 조사받아 나오셔야 돼요. 이걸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꼭 당신 검사 맞아요?
음,
그 여자분들이 보이스피싱으로 왜 유인책 콜센터 많이 하잖아요.
음. 콜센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제 목소리가 워낙 낭랑하다 보니까 이게 콜센터 직원으로 착각해가지고 전화를 제가 딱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당신 보이스피싱 아니냐고 전화를 끊어버리고 수신 차단을 해버리고 해서 소환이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네. 음, 음. 아, 변호사 목소리 곱긴 하지만 약간 좀 날카로운 측면이 있는데, 아, 아, 네, 그렇군요.
지금 나이가 들어서 그렇지 그때는 굉장히 목소리가 연약했어요.
아, 그러시군요.
그래가지고 하도 자꾸 끊으니까 제가 끊지 마세요, 끊지 마세요.
아, 안 돼!
당신이 다시 전화해봐라.
음,
콜백을 했는데 검찰청 이게 안내 메시지가 나오면 진짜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도 하고, 나중에 노하우가 생긴 게 이게 너무 밝은 목소리 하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서울 남부지검 몇 호 검사실 이고은 검사인데요. 이렇게 탁 저음으로 깔고 그렇게 해서 내가 확실히 검사다라는 거를 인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던, 그것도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에피소드고요.
어, 음, 음. 아, 아, 당직 중에 기소중지자가 갑자기 검거돼 올 때, 이게 뭐냐면요, 주말에 검사가 혼자만 출근을 하는 거예요.
아, 제일 싫어, 제일 싫어. 음.
검사장의 업무를 대신해가지고 청의 모든 업무를 대신 처리하는 게 있거든요. 경찰분들이 주말이라고 사람 안 잡는 거 아니니까 사람을 체포하면 그 신병 처리를 해야 되니까, 그 초임검사 시절에는 사실 당직 엄청 막 긴장되잖아요.
아니죠. 너무 두려워요. 왜냐면 어려운 사건 갑자기 들어가면 복잡한 사건 들어올까 봐.
예. 혼자서 처분을 해야 되니까 너무 걱정돼요. 꼭 당직 때 그렇게 어려운 사건들이 밀려옵니다. 뭐가 있냐면 경찰에서 사건을 기소중지해 놓는 것과 검찰에서 기소중지한 사건을 다르거든요. 이 기소중지란 거는 사람이 소재를 알 수 없을 때 우리가 조사를 할 수가 없고 사건을 종결 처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음.
그래서 중간 처분을 하는 거거든요.
음.
검찰 기소중지다.
그러면 검찰청에서 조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 가지고 이게 뭐 이천사 년도에 기소중지가 돼가지고 한 번도 검거가 안 됐는데 제가 당직할 때 그때 이제 검거가 되면 제가 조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승계검사가 따로 있지만 주말에 출근 안 하시니까 당직검사가 이제 빨리 조사해가지고 사십팔 시간 내에 구속을 할지 석방할지 결정해야 되는 건데 어 너무 진땀 나는 그런 사십팔 시간이죠 정말로.
음. 네, 구속영장, 어. 어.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건 거죠.
예. 음.
주말에 경찰이 갑자기 음주운전 단속하다가 딱 걸렸는데 후 하는데 음주가 걸렸는데 당신 주민번호 대고 됐는데 어? 지명수배자인 거예요.
수배 사실 딱 음.
그럼 거기서 바로 이제 체포영장이 이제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럼 잡혀오면은 검찰 기소중지다?
음.
그 검찰청에 오는 거예요. 당직 검사가 마침 배한진 검사다?
아.
기록을 재기하려고 봤더니 실무관이 도르래로 열 건을 가지고 온다.
음.
<laughs> 특경사기다. 부인하고 조사 안 돼 있다.
어.
그럼 사십팔 시간 내에 조사를 해서 이거 구속영장을 청구할지 말지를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미치죠 진짜. 와. 음. 그리고 이 기소중지자분들 특징이 꼭 추석이나 설날 연휴 직전에 옵니다.
음. 아.
그런 연휴 직전에 자수하면 석방을 바로 하는 경우가 많더라, 이런 속설이 있으신가 봐요. 그래서 진짜로 연휴 직전에 자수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또 한 가지 있는 게 제가 맞을 뻔한 썰이 있거든요. 그분이 살인 미수였어요. 누구를 죽이려다 결국 미수에 그쳤는데 그분이 자꾸 살인의 고의를 부정을 하는 거예요.
음.
내가 죽일 생각은 없었고 그냥 혼쭐만 내려주려고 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제가 열받아가지고 자백을 받아야 되겠는 거예요.
음.
그분을 살살 건드렸어요. 아, 뭐 죽일 의도는 없었는데 뭐 강목 사용하셨다는 거죠?
음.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깐족깐족 좀 하긴 했어요.
음. 아, 깐족이네.
그랬더니 이제 그분이 화가 나셔가지고 일어나가지고 그 인주 있잖아요.
어. <laughs> 음.
지장 찍는 거.
네.
그 인주를 들고 저를 때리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아, 진짜?
네. 근데 딱 그 순간 제가 어, 이 사람 때릴 수도 있겠다 생각했어요. 근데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건 너무 가오가 빠, 순간적으로 다 계산해서.
아, 아, 가오.
근데 이게 딱 듣는데 딱, 딱 제가 탁 노려봤어요.
어. 얼굴이라는 뜻이죠, 가오. 네.
때려봐요. 제가 딱 이래서 때려봐요.
아, 어.
하세요. 이랬더니 오히려 제가 딱 그렇게 했더니 그 사람이 딱 이렇게 움찔하더라고요.
아, 어.
계장님 다 사진 찍으세요. 저 때리세요. 막 이렇게. 근데 그 순간 저도 눈이 약간 떨렸는데 더 부릅떴어요.
어.
부릅뜨고 막 그렇게 했더니 이분이 딱 여기서 막 큰, 막 손이 막, 그러니까 왜냐면 너무 화가 나니까 이게 막 부들부들 떨다가 내려놓더라고요.
<laughs> 아, 음.
내려놓고니 갑자기 눈물을 흘리면서 제가 자백할 테니까 아버님이랑 통화 한 번만 아버지랑 할 수 있게 해달라는 거예요.
음.
살인미수가 사실 인정이 되면은 실형이 선고가 될 가능성이 크니까 아버지랑 한번 딱 통화를 하고 자기가 조사를 이어가겠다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눈을 부릅뜨지 않았다면 제가 움츠러들었다면 맞았을 수도 있고 <laughs> 받는 걸 다 떠나서 그 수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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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는 이제 또 변사체 검시 업무 하면서 있었던 일인데 곤란했던 거죠.
네.
변사체 검시가 뭐냐면 검찰청에서 관할하는 지역 내에서 변사 사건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변사 사건이 뭐냐면 사망의 원인을 알 수 없는 그런 사망.
음. 음.
우리가 뭐 병원에서 사망한 경우에는 병사한 걸로 우리가 다 아니까 변사체 검시의 대상이 아닌데, 혼자 사시는 분들이 갑자기 쓰러져 가지고 시체로 발견되는 경우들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사인을 알 수 없는 케이스니까 이런 거를 변사 사건이라고 부릅니다.
음.
그러면 검사가 그 변사체 검시를 통해 가지고 사인이 뭔지, 그 다음에 이거를 뭐 수사 개시할 필요가 있는지 뭐 이런 거를 판단하는 역할을 하는데, 가족들이 그 시체에 부검을 한다는 것 자체가 죽은 사람을 이미 두 번 죽인다는 그런 인식이 있어서 유족들의 저항이 상당히 심합니다.
음, 맞아요. 네.
변사체 검시해서 일을 보고 있으면 가족들이 갑자기 이제 검사 면담 신청한다고 해가지고 뭐 가족분들 한 몇 분이 오세요. 그래서 예, 부검하지 말아달라고 오시는데 뭐 그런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이게 부검을 하다 보면 뭐 국과수에 시신을 넘기고 그게 다시 인도받는데 한 이, 삼 일이 걸리기 때문에 장례 절차가 이, 삼 일 정도 지연이 돼요.
부검하지 말아달라고요? 음. 음. 음.
그러면 병원에서 계속 장례식장을 잡고 있어야 되니까 그 유족들 분들이 경제적 그런 지출도 상당히 그 많다고 하거든요. 그런 것도 현실적인 어려움이라고 합니다.
음.
근데 저는 사실 뭐 처음 변사체 검사 그런 걸 모르다가 유족들이 이런 항의를 받아 보니까 그런 애로도 있다 이런 걸 알게 됐는데, 그런 경우에 사실 검사의 업무만 생각하면 뭔가 변, 범죄 혐의점이 있고 그 사망의 경위에 좀 석연치 않은 점이 있으면 원칙적으로 이게 사실 부검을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음. 음. 부검. 음. 음.
근데 가족분들이 아 우리 뭐 애 뭐 이렇게 원하는 사는 사람도 없고 그냥 자연 살 거다, 병 살 거다 이렇게 얘기를 부검 필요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너무 갈등됐어요.
음.
검사의 어떤 뭐 원리 원칙에 따라 그냥 해야 될지, 가족들의 의견을 어느 정도로 존중해야 될지 뭐 많은 고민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전 또 한 가지 기억이 나는 게 저를 이제 스토킹하던 분이 있었어요.
네. 어.
제, 저를 좋아했어요. 이분의 성별은 여성이었어요.
네. 어. 아.
여성분이시고 애기 엄마인데 저를 우연하게 보셨대요.
음.
그래서 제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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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대요. 그래서 제가 공판검사일 때 제가 재판정 들어갈 때마다 방청석 제일 끝에 계속 앉아 계세요.
어.
처음에는 저는 그분을 인식하지 못했어요. 왜냐면은 원래 공개 재판 중이니까 방청석에 많은 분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계속 같은 옷을 입고 계시니까 제가 어느 순간 어? 처음에는 가족인 줄 알았는데 방청석에 있는 가족인 줄 알았는데 왜 똑같은 분이 저기 계속 있지?
음.
처음엔 그분이 조용히 방청만 했다가 나중에 따라와서 말을 걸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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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동했을 때 어, 저 검사님 너무 멋있다, 검사님 너무 좋다 해서 처음에는 아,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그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조금 무섭고 거기다 끝이지 않고 제가 야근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불 꺼지고 내려오는데 갑자기 훅 나타난다든지 이런 게 되면 제가 조금 무섭더라고요, 솔직히.
음. 야. 음. 어. 네.
근데 그러다가 이제 그분이 제가 수사검사실로 가니까 저를 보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수사검사실로 편지를 보내기 시작했어요. 입체카드 있죠? 이렇게 딱 펼치면은 뭐 이렇게 입체 나오는 거.
아, 멜로디 막 나는 거 따라라라라라 막 이러고.
<laughs> 멜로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예쁜 여자가 이렇게 한복 입고 이렇게 있는 게 딱 하면서 이고은 검사님께 이렇게 해가지고 받은 편지만 사십 통이 넘어요.
아, 어. 아. 아.
그걸 계속 보내고 자기가 좋아하는 시집도 보내고 이러는데 이분이 이제 급기야 저를 보고 싶은데 볼 수 없으니까 검사 면담 신청을 한 거예요.
음. 어.
그래서 면담 신청이 그냥 이고은 검사님이 꼭 한번 만나고 싶어요 예요. 뭐 없어요. 뭐 이유도 없고.
음. 음.
그래가지고 저희 실무관님 이런 신청서 왔는데 그냥 돌려보낼까요? 제가 아니 그냥 한번 올려보내보세요. 했더니 실무관님이 정말요? 그리고 막 계장님들 다 부르지 말라고, 골치 아파질 수도 있다, 부르지 말라고 하는데 제가 아니다, 도대체 왜 저렇게 하시는지 한번 들어봐야 되겠다.
음. 음. 음.
왜냐면 그분이 그 면담을 제가 첫 번째 한번 거부하니까 제 검사실 창문 있는 대로 술 먹고 고성방가로 이고은 검사 나오라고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래가지고 안 되겠다 해서 제가 올라오라고 그랬어요.
음. 체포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 정도면?
아이고, 근데 나를 이렇게 좋아한다니까 도대체 왜 이러시는지.
어, 어, 어,
그래서 불렀더니 그냥 딱 하루만 검사님이 일하는 거를 지켜볼 수만 있게 좀 다시는 안 온다는 거예요.
어,
또 그분한테 의자를 하나 주고 봤어요.
음, 어,
그분이 nine to six랑 저 일하는 것만 보여주면 된다고 그래가지고 일하는 거 보여주고 일과가 마무리되고 다섯 시 반쯤에 이제 그분이 여섯 시에 가야 되니까 어떤 사연이냐고, 왜 맨날 같은 옷을 입고 있냐고 물어봤더니 아이를 잃은 거예요, 이분이.
어, 음. 식사하셔야 되는, 예, 식사, 예. 누구 간 거야?
그 얘기, 아픈 사연을 얘기하면서 남편이랑도 뭐 떨어져 있고 뭐 했는데 얘기를 나눠보니까 아, 이분이 조금 정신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이 느껴졌어요.
아, 음, 음,
그래가지고 남편 이름이랑 연락처를 좀 알려달라고 제가 메모한 다음에 그분은 거기 있고 제가 살짝 집무실에 남편분한테 전화했더니 와이프랑 연락이 안 닿아가지고 가족들이 다 찾는데 이분이 집을 나온 거예요.
음. 아,
그래서 가족들이 행방을 찾고 있다가 제가 전화를 하니까 지금 당장 검찰청 갈 테니까 좀 붙잡아 달라고 해가지고 하고 가족들한테 안전하게 인계했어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그 가족들한테 감사 편지까지 받았다니까요.
아,
예. 그리고 또 훈훈한 미담 게시판에 올라오기도 했던 사연이 있는데, 아, 아니, 사실은 검사라는 직업을 제가 참 해보기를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법조 삼역 중에 검사만이 이런 것들을 경험하고 지휘하고 직접 직접 수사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경험을 했고 그걸 통해서 많이 배우기도 했고 한 것 같습니다.
아, 잘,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그렇죠.
네.
그리고 되게 중요한 결정들을 혼자 해야 되는 순간들, 부검을 할지 그냥 사체 인도를 해야 될지 기소해야 될지 불기소해야 될지를 어느 순간에는 오롯이 혼자 결정해야 된다는 그런 것도 굉장히 검사 아니면 못 해보는 그런 것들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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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드라마 속에 보여지는 건 굉장히 화려한 검사들의 모습이지만 실상은 미생 같잖아요.
음,
아, 늘 기록 속에 있고 또 기록 보다가 변사체 검시 나가라고 그러면 또 카니발 타고 나가가지고 이제 변사체 검시하고 와서 또 다시 기록 보고 그런 게 그냥 일상이거든요.
그렇죠. 음,
대부분의 검사님들은 그런 생활을 하고 계셔가지고 저도 검찰에 있을 때는 사실은 내가 맡은 사건은 나보다 이 기록을 잘 아는 사람은 없거든요.
음, 그렇죠.
내가 오롯이 결정해야 될 때는 진짜 밤에 야근하면 좀 외로운 생각이 들 때도 있잖아요.
음,
내가 괜히 이 결정을 해서 이 사람의 인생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가 굉장히 중압감이 많이 느껴져요.
맞아요.
그게 굉장히 외롭기도 했고 힘들기도 했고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음,
오늘 저희가 이제 검사 생활하면서 조금 뭐 당황했던 순간, 어, 좀 잊을 수 없는 순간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소소하게 얘기하는 거 어때요?
네. 아니, 너무 좋고 어떻게 보면 검사로서의 고민과 아니면 되게 황당했거나 아니면 뭐 웃픈 그런 얘기들도 사실 더 많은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저희가 몇 가지만 또 얘기를 해드렸거든요.
재밌으신 것 같죠? 네. 음. 맞아요. 음. 음.
이것도 반응 좋으면 다음에 저희가 좀 더 재밌는 이야기, 검사들의 어떤 뭐 속사정, 더 풍부한 얘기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laughs>